어, 이 차량 같은 경우 들어온 원인이 이제 문짝, 어, 문짝에서 찌그덕 소리가 나서 저희 카오디오 플러스에 입고가 됐는데, 이런 것들이 많이 나는데 저는 이런 것들이 이제 방지턱이나 요철 이런 데를 지나갈 때 차량이 뒤틀리면서 계속 찌그덕 찌그덕 소리가 나는 거죠. 어, 또 이쪽 운전석 쪽도 작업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네, BMW X6 작업이 완성이 됐습니다. 어, 문짝 구조상 피스가 아닌 플라스틱과 플라스틱을 녹여서 붙여놓은 곳도 많기 때문에 어, 백 퍼센트 잡을 수는 없지만 누가 들어도 이, 어, 이 정도면은 괜찮아, 소리 안 나는 애, 이 정도는 만들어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. 많이 잡혔죠? 소리가 백 퍼센트 나진, 안 나진 않아요. 진짜 미세하게 톡 톡 소리가 나는 부분도 있는데 아까랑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. 이 정도면은 거의 완벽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 오히려 저기를 잡고 나니까 딴 데들이 소리가 많이 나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BMW X6 어, 도어 잡소리를 완성했습니다. 네, 이상 카오디오 플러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